뜯었어. 뜯다, 뜯었어. 뜯었어. 뜯었다. 나온다. 문어 나온다. 오. <laughs> 조사님, 저 좀 살려주세요. 아, 이거 어떡해요? <laughs> 녹동에 문어가 엄청 많아. 왔다. 왔어. 왔어.
겁나 잡아버렸네.
<laughs> 나올 거면서 왜 그런 거야? 나올 거면서 꼭 그래야 돼? 응? 문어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주문했습니다. 도래. 천원 이하 애기들. 좋아 좋아. 가보자. 금동아 금동아 가자. 자, 오늘 탈버스 세븐피싱 팔 호. 여기는 상동, 상동에서 세븐피싱 팔 호 탑니다. 안에 들어가 보면 이게 브이브이아이피 리무진이에요. 짠! 대박! 와, 와, 실내 미쳤다. 와, 커튼. 완전 그, 그 비행기로 말하면 비즈니스? 같은 느낌? 자, 오늘 제 자리는 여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출조 버스를 타고 어, 문어 낚시를 갑니다. 칠월 구일부터 남해 문어가 해제가 되었잖아요. 금어기가 해제되었잖아요. 그래서 아, 운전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찾아보다 찾아보다가 세븐피싱이 출조 버스가 있는 거예요. 남해 문어를 출조합니다. 남해는 문어가 잘 나와주겠죠? 그래서 두근두근해요. 한숨 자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열두 시간 낚시를 위하여 가자. 아, 여기 보면은 스카이라이프 운행정보, 폰미러링, 멀티미디어, 라디오까지. 우와. 그리고 이 버스가 좋은 게 이게 이렇게 하면 이게 막 눕혀진다? 어머머머머머머머 눕혀져. 그리고 여기 충전 테이블이 다 있어요. 충전할 수 있는. 아, 이어폰 꽂으면 저기서 다 들을 수가 있네. 발 올려놓고 이렇게 티비를 보면서 갈 수 있는 거지. 이게 눕혀져요. 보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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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어. 자, 제가 탈 배는 여기 여명호. 지금 자리 추첨하고 있어가지고 자, 이 배 탈 거고. 어, 근데 생각보다 작년에 녹동이 그렇게 핫하지가 않아서 그런지 생각보다 조사님이 좀 안 계신 것 같아요. 여수 쪽이나 이런 쪽으로 많이 가신 것 같아. 녹동이 대박 났으면 좋겠다. <laughs> 오늘 탈 배는 요거 여명호. 에기는 얘가 어택이라는 에기예요. 그러니까 문어는 저렴한 에기를 사용하면 좋잖아요. 근데 얘는 천 원, 구백구십 원, 천 원 팔더라고요. 이 에기를 사용을 할 거고, 그리고 혹시 몰라서 요거 아이비 바늘 때문에 얘가 바늘이 진짜 좋거든요. 케이무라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도래는 이게 새로 나온 도래인데 얘가 단차가 약간 있어요. 그 단차 있다기보다는 뽕돌 다는 게 약간 길어가지고 밑걸림이 조금 최소화된 이 도래를 한번 사용해 볼 거예요. 자, 얘는 이거를 뚜껑을 열어서 이거를 이렇게 따주면 돼.
저 어제
이렇게 이렇게 세 개를 달 수 있는데 요거 뽕돌 다는 게 약간 길어요. 그래서 밑걸림을 조금 방지. 문어 때는 요런 거 써야 돼요. 요런 거, 요런 거. 저런 가성비 아니면 이렇게 안 쓰는 애기도 모아놓은 거. <laughs> 요거 한번 사용해 볼게요. 지금 시간이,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열두 시. 문어 낚시 시작합니다. 열두 시 스타트. 자, 문어가 진짜 잘 나왔으면 좋겠다. 녹동의 문어가 너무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문어 왔다. 선타. 두 마리. 왔어. 문어! 문어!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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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이천이십오 년 첫 문어. 와, 사이즈 좋은데? 와, 여기 문어 많네. 뜯었어. 왔어. 우와!
와, 크다.
우와, 크다! 우와, 크다! 와, 진짜 크다. 아, 징그러. 와, 진짜 커. 진짜 커. 와, 얘는 진짜 크다. 와, 대박. 뜯었다! 통발이에요? 안에 문어 있어요?
문, 문어 안 나오네, 문어가.
우와, 거기 들어가서 문어가 안 나와요?
문어가 들어갔네. 들어갔어. 나오, 나온다.
나온다! 문어 나온다! 오! <laughs> 뜯었어. 뜯었어. 우와, 크다. 우와, 진짜 크다. 제가, 제가, 와, 얘는 너무 커져. 징그러워. 아! 징그러워. 나, 나, 놔줄래? 아, 나, 놔줘.
녹동에 문어가 엄청 많아. 사장님이 계란 줬어. 음, 맛있다. 진짜 별거 안 해요. 그 탈탈탈 하지도 않아. 그냥 바닥에 대고 있다가 그냥 쓱 들어주면 뜯어져, 애들이. 저 여명호요. 녹동. 뜯다, 뜯었어! 뜯었어! 으아, 뜯었어! 으다! 와, 사이즈! 와, 사이즈! 어머, 겁나 징그러워. 어머, 겁나 징그러워. 어씨, 어씨, 뿌리지 마, 씨. 왔어요. 왔어요. 아씨, 아씨, 요씨, 아씨, 어머! <laughs> 왔다. Good! Good! 옆조사님 뜯었어! 옆조사님 몇 마리 낚았는지 알아요, 지금? 열일곱 마리인가? <laughs> 몇 마리 정확히 모르겠어. 되게 많이 낚으셨어. 나의 한 두 배. 뜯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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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헤! 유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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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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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후. 문어! 와, 아니야! 아니, 무슨 문어가 심해 가비처럼 오냐. 별 액션 없이 그냥 바닥을 주고 있으면 애가 올랐다. <laughs> Good! 우와, 돌 안고 왔어요. 왔어. 이하하. 금동아, 은동아, 고마워. 와, 어쩜 이렇게 커요?
예?
문어가. 어쩜 이렇게 커요?
아이고, 손님들이 좋은데 작겠어요?
<laughs> 아따! 얘가 삼 점대 일이라 빨리 감아도 천천히 올라와요. 문어! 문어! 아따! 뜯었어!
나이스 있어!
뜯었어! <laughs> 아, 아, 갔어!
문어를 잡으면 바닥에다가 내려놓고 담아야 됩니다.
왔어! 빠졌어! 왜 이렇게 빠지지? 아!
뜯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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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었어. 문어! 와, 사이즈 좋다. 사이즈 good. 사이즈 good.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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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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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진짜 커. 대박. 아, 대박. <laughs> 진짜 커. 우와, 아, 얘 어떡해요, 사무장님. 저 좀 살려주세요. <laughs> 조사님, 저 좀 살려주세요. 아, 이거 어떡해요? <laughs> 야! 아, 물었어! <laughs> 물었어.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재밌다. 우와, 진짜 재밌다. 이렇게 재밌어도 되는 거야, 문어 낚시? 녹동에 문어가 많다는 얘기를 듣긴 했거든요. 문어 많을 거예요 이랬거든요. 왜냐면 작년에 너무 안 나왔어요. 근데 이게 해걸이라는 걸 하잖아요. 아, 그 올해는 잘 나올 거다 계속 그랬었거든. 어, 우리 받겠는데? 사이즈 good! 우후! 뜯었다! 사이즈 봐. 아, 차가! 와, 잡았다는 사이즈가 왜 이래? 아, 차가! 아, 차가! 아, 차가! 자, 이제 해가 뜨고 있어요. 아침 밥 먹고 합시다. 아침이 밝았으니까 밥을 먹고 힘을 내봅시다. 음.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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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놓쳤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나오다니 한 마리 나오.
중간치, 중간치. 지금 일곱 시, 아침 일곱 시에 잡은 상황. 우와, 진짜 많이 잡으셨다. <laughs> 대박. 우와, 몇 마리예요?
아까 세다 오십 마리 되겠어, 오십 마리.
오십 마리.
왜?
<laughs> 보이나? 보인다. 오케이. 문어 사세요. 약간 그 가, 가비 챔질 하듯이 쭉 끌어올리지 말고 또 챔질을 확실히 한번 해줘 보겠어요. 아따! 얘는 확실히 챔질했는데. 챔질 됐어야 돼. 내가 완전히 확실히 챔질했어. 하하하하. 왔어. 아. 아하. 아하.
왔어. 오케이. 아, 차가워. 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가씨가 다 잡은 거예요, 오늘?
네.
겁나 잡아버렸네.
<laughs>
사이좋게 해야지 막.
자, 오늘 사용하고 있는 낚싯대는 바낙스 챔프 옥토 낚싯대입니다. 문어 낚싯대. 제가 진짜 좋아하는 낚싯대예요. 이 낚싯대에 바낙스 아폴로 릴 삼 점대, 삼 점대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와, 나 손 덜덜덜 떨리는 것 봐, 지금. 문어 몇 번 뜯었다고. 자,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 합사는 삼 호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쇼크리는 당연히 없이 합사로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왔어! 오케이, 오케이. 아차! 아차! 왜요? 빠졌어요? 두사님 많이 낚아야 되는데. 왔어! 왔어. 으스. 와, 진짜 쪄 죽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쪄 죽기 딱 좋은 날씨. 쪄 죽을 것 같아. 와, 진짜 말려 죽이네. 으짜! 왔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나 방금 잡은 거 안 찍혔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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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뭉치. 으, 그것도 안 눌렀다. 왔어. 우와, 떨어질 뻔했어. 머리, 머리, 머리.
손으로는 절대 못 뺀다.
어, 다 나왔다. 다리는 다 나왔어요. 오, 지가 나왔어. 이렇게 나올 거면서 왜 그런 거야? 나올 거면서 꼭 그래야 돼? 응? 아, 왔어. 아, 사이즈 좋다. 와, 사이즈 진짜 좋다. 사이즈 대박. 사이즈 너무 이쁘지 않아요? 너무 사이즈 좋아요. 엄마! <laughs> 놓칠 뻔했어. 낚싯대 놓칠 뻔했어요. 뜯었어. 뜯었어요.
나는 문어예요. 저는 문어라고 합니다. 이 얘기를 계속 쓰고 있어요. 금동이, 은동이, 그리고 이거 아이비. 이 아이비는 바늘이 튼튼해서 사용을 하는 거고, 그리고 케이무라. 이 금동이, 은동이는 저렴해서. 그래서 이렇게 가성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게 그, 이 K도래, 문어도래가 이번에 새로 나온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밑걸림 방지를 위해 봉돌 단차가 있어가지고 확실히 걸리는 정도가 좀 덜해요. 이거 하나에 지금 일곱 개 들어있는데 일곱 개도 다 안 썼거든요. 한 세 번 걸렸나? 좋은 것 같아. 으짜! 왔어! <laughs> 왔어. 예헤, 헤헤, 예헤, 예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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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히트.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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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이거 바꿨네. 아, 뜨거, 씨. 이 핸드폰 빼다가. 와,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열받아 있어? 와. 아, 진짜. 왜, 이제 얘가 기기 발열이래요. 카메라가 안 돼. 촬영을 못하고 있어. 나, 내가 넣은 게 아니라 네가 넣었구나. 미안해, 미안해. 너한테 이걸 못 줬네. 미안해. 너한테 양보할게. 미안해. 문어. 문어. 감사합니다. 아, 뜯었다. 뜯었어. 와, 얘 좀 사이즈 된다. 뜯었어, 뜯었어, 뜯었어. 사이즈 돼. 오, 여기도 한가득이네.
와, 또 이거 요래는 값이
오. 와, 이건 몇 개예요?
모르겠어.
<laughs> 모르겠어요?
안 줬어.
<laughs> 안 셌어요? 와, 진짜 많이 잡으셨다. 손톱 대박이네. 와, 이것도잖아요. 우와, 미쳤다. 녹동 문어 진짜 잘 나온다. 와.
두 아이스박스 찍으세요, 저거.
저 가운데 있는 거야?
가운데 있는 거. 저건 일단 꽉 찼어.
꽉 찼어요?
꽉 차고 지금 이걸 넣어야 돼.
와, 진짜요? 그거 이거, 이거 언제 넣으실 거예요? 오, 대박. 오, 대박. 진짜 문어를 못 넣네. 저 이거 자꾸 하나 더 잡으셨는데 그걸 못 넣고 있어. 지금 칠십일 마리. 맞죠? 칠십. 와, 이 문어 크다. 와, 문어 사이즈 크다.
아예 이렇게 다 싸놓으셨구나. 우와, 대박. 우와, 여기도 육십 마리.
얘도 있는데.
우와. 우와! <laughs> 연은 쪽쪽 가득이네, 아주 그냥. 연은 쪽쪽 가득이야. 우와, 미쳤다, 진짜. 와. 손 떨리시는 것 봐. 대박.
아, 이거 지금 지금 요, 요 전화가 와갖고 어, 요 키로수가 나와야 돼.
손, 손 떠는 것 봐. 너무 웃겨. 자, 오늘 잡은 키로수 몇이야? 잠깐만. 엄마, 엄마. 어, 너무 손 떨려. 어, 그만, 그만, 그만. 아, 불태웠다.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요.
많이 잡은 것 같습니다.
와, 대박. 일 등 완전. 열두 시부터 열두 시까지.
여기까지입니다.
어, 저 기 나온다, 기 나온다.
네, 끝! <laughs> 썸네. 감사합니다. 와, 오늘 진짜 많이 나왔어요. 못 잡으신 분들이 그냥 평균 보면 한 오십 마리 정도 잡으신 것 같고, 제일 잘 잡으신 분이 칠십, 칠십 마리 넘게 잡으셨어요. 근데 이게 저희가 오후 네 시나 다섯 시까지 낚시가 한 게 아니라 그 오후, 그 새벽 시작하는 열두 시부터 열두 시까지 딱 열두 시간 낚시를 했습니다. 와, 녹동에 문어 진짜 많습니다. 녹동 오시는 분들 여명으로 놀러 오셔서 낚시하시면 문어 손맛 진짜 많이 보실 것 같아요. 안녕. 문어 진짜 많아, 녹동. 대박.
야, 이게 에이, 이게 말이.